리산드라 카운터 픽이 딱 박혔을 때 그거를 파괴할 수 있는 픽. 예를 들어서 뭐 신드라, 조이, 사일러스 이런 애들 나왔을 때 이길 수 있는 챔프, 그거를 하나 좀 파놓고 싶은데 뭐가 있을까? 얘들아, 승 좀 올려라!
부동동장.
너무 달아. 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와우. 아, 너무 달아. 야, 라인 클리어 개 좋다. 여러분, 미드 코그모 하십시오. 너무 달아. Oh yeah. 달아 달아. 아, 너무 달아.
찬세이.
<laughs> 다이아 1 승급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야, 리산드라가 밴됐네요. 그렇다면 다음 챔프 연습해본다. 코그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비 하면 코그모 쌉 가능이지. 자, 일단 난입 들어주고 빛의 망토를 들더라고. 오케이, 폭결까지 들고. 얘는 침착이 필수다. 리산드라 코리아 number one이 코그모를 들게 된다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요즘에 이제 또 쇼메이커 선수가 코그모로 개꿀 빨지 않았습니까? 나도 한번 빨아본다. 미드 야스오야. 조사스. 야스오면은 할만한가? 아, 근데 이 스킬이 막혀서, EQ가 다 막혀서 야스오는 평타랑. 야, 코그모 하니까 느낌이 새로워. 얼마만에 딴 챔 하냐 이거. 한 대 또 맞아라잉. 오, 야, 이렇게 좋다고? 왜 이래 딜교환. 리산드라 했으면은 상상도 할 수 없는 딜교환.
뚝배기.
야, 이거지, 이거지. 나쁘지 않아?
뚝배기.
아, 안 돼, 제발. 개 아깝다. Q풀이 안 되네? 와, 개 아깝다. 그 와중에 또 쉴드 터졌어, 패시브. 너무 아쉽다. 괜찮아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코그모는 후반 챔프예요. 쌉 극후반 챔프입니다. 그때까지 기다려봅시다. 꽤 기네? 아, 좆됐다. 잠깐만. 아, 이야. 아, 잠깐만. 와, 존나 세. 뭐야? 나 왜 죽었냐? 좀만 더 지켜봐 달라고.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오케이, 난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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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아쉽다. 나 이거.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 한 뚝배기 하실래요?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
Oh yeah, 이게 코그모지.
좋아. 적팀도 좀 안일하게 하는 것 같은데? 이거 후반 가면 절대 실수가 없어. 왜냐? 나 거의 뭐 맵 끝에서 계속 싸대거든. 오케이. 봐봐, 지금도 일단 사거리 꽤 길거든요? 어, 쉣. 어우, 재밌다, 슈팅 게임. 리산드라 하다가 멀리서 쏘는 거 계속 하니까 좀 살짝 달달하네요.
한 뚝배기 하실래요?
아, 나이스.
한 뚝배기 하실래요?
아, 야, 졌냐?
한 뚝배기 하실래요?
뭐냐고.
한 뚝배기 하실래요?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
Oh yeah. 오야, 개꿀, 개꿀. 너무 달아. 아무것도 안 하고 아펠 잡았어. 개공짜. 아펠 너무 공짜에서 방금. 야, 이제 슬슬 저도 딜 나오기 시작합니다. 긴장해라, 이 새끼들아.
한 뚝배기 하실래요?
오케이, 잡았다, 얘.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
끝까지 가.
뚝배기 뚝배기
오, 개무섭죠? <laughs> 이게 슈팅 게임입니까?
한 뚝배기 하실래요?
<laughs> 우후. 뭐야, 나이스.
한 뚝배기 하실래요?
야, 이거 존나 재밌어. 뭐야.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
야, 존나 재밌어. 야, 피오라야, 엘로리언.
뚝배기 뚝배기.
<laughs> 너무 재밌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달아달아. 아, 너무 달아. 이게 미드 코그모지. 아, 야, 근데 존나 재밌는데? 나 이거 세컨 캐로 해도 될 것 같지 않냐? 초반 갱만 좀 조심해주면서 사리면? 어? 피지컬을 어디 가냐고. 자, 다음 판 방제. 찬세이 미드 코그모 1위로 바꿉니다. 아니, 이렇게 쉬운데 세다고? 쇼메이커 이 녀석 자기만 꿀 빨고 있었어. 어? 약 좀 바르란 말이야. 아우! 아, oh shit. 야야, 야, 아, 야, 얘들아! 어디 가네? 하지만 나한테 지금 풀 다 뺐기 때문에 개쌉 가능이죠. 궁도 다 뺐어. 너네 개망했어. 헤헤헤, 헤, 호, 이, 따, 디, 이, 리산드라 또 습관 나왔죠? 코그모 하면서 어그로 다 끌기. 인정다리? 아, 정화로 바로 풀었는데 아깝다. 그죠? 이때 만약에 내가 초시계까지 있었다. 게임 걍 개박살 나는 거예요. 어우, 좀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어우, 조냐를 켜준다면은, 어우, 깨달아. 어우, 깨달아. 사피리. 와, 개 잘한다. 미쳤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리산드라가 밴됐습니다. 하지만 의미 없죠. 예. 내가 뭐 리산드라만 잘하는 줄 알아? 와, 미쳤다. 개꿀이다. 자, 딜량 궁금하지 않습니까? 내가 봤을 때 그브 다음으로 이겼어 내가. 자, 딜량 체크 들어갑니다. 와우, 3등이네. 머쓱다드. 초반에 좀 안 죽었으면 개발랐다 진짜. 깨알이. <laughs> 아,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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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바스. 제가 며칠 전 방송부터 계속 말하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세컨 챔프 찾아야 된다고? 리산 밴되면은 무조건 라머스 픽 받고 다치 싸움 갔는데 이번에는 그냥 아씨 한번 코그모가 갑자기 땡겨가지고 그런 날 있잖아요. 막 갑자기 그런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코그모를 한번 픽 받고 플레이를 해봤는데 아, 뭐 거의 그냥 쇼메이커가 제 몸 안에서 들어와 버렸어요. 젠장 쇼메이커 내 몸에서 나가. 아, 근데 야, 코그모 방금 너무 찰지게 재밌게 해가지고 또 코그모 끌리는데? 일단 상대방 보고 코그모 꺼내도 괜찮아 보이는 조합이면은 이번 판도 코그모로 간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쁘지 않아. 예티 구간 탈출하는 방법이요? 빨리 듀오 구해. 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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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오를 해라. 친구 없으면은 나도 없긴 해. 나 봐. 나부터가 맨날 솔랭하잖아. 야, 근데 아, 나 지금 살짝 미드코그모 중독돼버린 것 같아. 아, 계속 생각나네. 상상을 해보자. 지금 유미가 나한테 붙어가지고 이속방 오지게 받으면서 E로 ER로 계속 쫓으면서 유미 Q 나 같이 따라오는 거지. 오케이, 코그모 간다. 가자. 아, 그리고 초반만 솔직히 진짜 잘 풀리면 유미가 초반 단계에서 이 우디르한테 붙어준다? 아우, 게임 다 터뜨리고 다니지. 새끼가? 나 존나 센데 초반에. 퍼뎀이라고. 예, 난입 개꿀. 어, 아프지 이 새끼야. 어, 난입이야 이 새끼야. 어, 집에 가.
쭈빼기.
어, 개 아깝다. 아, 야, 이 솔킬가 아니냐 지금 이 정도면? 야, deny 시작합니다. 야, 개발라 라인전. 리산드라였으면 상상도 못한 일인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너무 좋다, 우디르야. 이게 우디르 유미 조합이지. 깨달아. 어우, 쉣. 어, 됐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한 대 때려주고. 야, 가능하냐, 이거? 어, 오야, 죽을 뻔했어. 아, 야, 야, 오케이, 나이스. 아싸, 노플. <laughs> 자, 이러면은 침착 터뜨렸기 때문에 라인 한 번 더 밀 수 있죠? 아유, 졸렬 챔프네, 코그모. 야, 코그모가 이렇게 초반에 안 죽고 이렇게 무난하게 왔다? 지는 게 이상합니다, 이거 이제. 오케이, 나이스, 죽였다. 오케이, 나 궁극기 있기 때문에 이거 백업 해줄 수 있거든요.
한 대만 맞아.
나이스. 너무 좋고. 오, 존나 빨라.
안 되겠어. 두 대, 세 대, 네 대.
아, 개빨라, 뭐야. 아이씨. <laughs> 진짜 내 딱 예상대로 되지 않습니까? 초반 유미 우디로로 다 찢는다고? 이제 후반에는 나한테 붙어줄 거기 때문에 미칩니다, 이거 이제. 뭐하냐?
이렇게 나한테 개기는 녀석들은 오른발, 왼손. 아, 좋았어.
오케이, 나이스. 야, 우디로 개깡패야. 미쳤어. 마오카이가 살짝 아쉽네.
오른손.
블라디 19통이다 진짜.
이렇게 맞는 것이 인지상정이지.
<laughs> 풀 빠졌어.
한 대만 더 맞아.
야, 이거 어거지로 잡아버림?
아니, 한 다섯 대만 더 맞고 얘기를 좀 해보자고. 이런 멍청한 어리석은 영혼아.
개꿀 나온다. 가고 있어.
사람을 때릴 땐 이렇게.
오, 나이스.
아, 그리고 주먹을 꽉 쥐고, 아, 발로 주먹.
기분 좋아. 젠장. 호호호호. 파티 한 발 늦었네. <laughs> 나 없이 이렇게 다 이겨놓으면 어떡하냐고. <laughs> 아버지 이 새끼야. <laughs> 개빡치겠다 진짜. <laughs> 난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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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분 미드 코그모 하십시오. 너무 달아. 오, 예. 팀운까지 좋아지는 패시브가 있어요. 예. 개달아. <laughs> 블라디 봐라. <laughs> 벌써 개피야. 들어가. 자, 블라디 10고통이다. 파밍만 하다 끝났지. 아, 달다. 미드 코그모 2연승 무슨 일이야? 일단 오늘 전적 3승 2패. 근데 오늘의 개꿀 수확은 뭐냐? 아, 미드 코그모라는 나의 세컨 챔프를 일단 만들어놨다. 코그모가 은근 초반도 세거든요. 왜냐면 W 켜서 짤짤이 해줄 수 있고 이 E 스킬 뱉는 게 생각보다 딜이 개세요. 그리고 코그모가 난입을 들기 때문에 생존도 좋고, 이제 이 대천사 타이밍까지만, 대천사 사는 거 타이밍까지만 좀 버티면은 진짜 할만해. 왜냐면은 이제 한타 벌어지면은 kiting도 너무 좋고 침착룬 들어서 mana가 다를 일이 없어. mana 부족할 일이 없어요. 한 명만 죽여도. 리산 교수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결국엔 리산드라로 다시 마스터 가야죠. 유튜브 찬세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